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집사입니다. 오늘 같이 볼 종목 솔라나이고요. 자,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다들 아시다시피 굉장히 큰 하락이 나오고 있죠. 자, 이 하락 추세 속에서 이제는 가장 중요한 이 추세 반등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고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중요한 정보들 많이 담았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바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자면은, 자, 지금 구간이 왜 중요하냐면은요. 자, 보시다시피 제가 이 지지라인을 하나 그어놨는데, 자, 여기에서 어떻게 해서든 방어가 계속적으로 나왔던 구간이죠. 자, 그래서 만약에 이 구간을 만약 뚫고 밑으로 내려간다. 자, 그렇다면은 굉장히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줄 확률이 크겠죠. 자, 그래서 가장 좋은 기회가 계속해서 반등이 나왔던 바로 이 구간, 정말 중요한 시점이고요. 진짜 반등, 자, 진짜 반등이 나오는 이 시점 여러분들 집중을 해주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차트를 제대로 보자면은요. 지금 구간 어떤 구간이냐, 일단은 이 추세, 야, 하락 추세가 지금 너무 하락의 분위기를 타서 끊임없이 내려가고 있는데, 자, 여기서부터는 반등이 나와주면서 이 추세선 상단 돌파가 굉장히 일단은 중요한 시점이고요. 자, 이 바닥까지 다 온 만큼 여러분들 이 단기간으로 접근하실 분들은요, 단타로 굉장히 좋은 수익률까지 챙길 수 있을 걸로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만약에 이 종목이 장기적으로 우상향을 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은 지금 구간이 가장 낮은 저점이 될 가능성이 크겠죠. 자, 그래서 지금 굉장히 이 매력적인 자리고요. 자, 여러분들의 이 수익, 이 코인을 하면서 수익을 챙기셔야 되는데, 이렇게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조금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자, 솔라나 제가 긴급 브리핑 따로 드릴 예정이고요. 솔라나 실시간 브리핑 필요하신 분들 제가 무료로 목표가라던가 대응 방안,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지금 추세가 전환되려고 하는 시점에서 정확한 브리핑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보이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5638-5974번으로 솔라나라고 간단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문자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실시간 브리핑 드릴 거니까요. 편하게 문자 남겨주셔서 자, 전문가의 브리핑 한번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오늘 영상을 통해서도 중요한 내용들 계속 담았으니까 영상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코인 핵심 요약집, 자, 이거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정말 후회하지 않을 만큼 정말 좋은 자료들 많이 담아놨고요. 자, 코인 핵심 요약집이라고 해서 제가 정말 많은 자료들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신고가를 찍고 다시 한번 눌리는 와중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코인 핵심 요약집에는요, 신고가 구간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랑, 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캔들 차트 어떻게 생겼는지, 캔들의 종류, 캔들의 모양, 이런 자료들을 다 담아놨고요.
저항선이라던가 지지선이라던가 여러분들이 이 자료들을 보시고 앞으로 이 비트코인과 알트코인들 어디에서 저항이 일어나고 어디에서 지지가 일어나는지 확인을 해 보시고요. 한번 공부하면서 2025년 굉장히 큰 불장이 올 때 나도 한번 큰 돈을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 자료 한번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보시면은 패턴에 대해서 정리 엄청나게 많이 해놨죠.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 정리를 해놨으니까요. 이 자료들 여러분들에게 전부 드리고 있습니다. 100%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고요. 코인 핵심 요약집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자, 여기 보이는 제 번호 있죠. 010-5638-5974번으로 공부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고요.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한테 100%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코인 시장 앞으로 굉장히 핫해질 겁니다. 2025년에는요. 세계적인 부자가 굉장히 많이 탄생을 할 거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 가운데 자, 당연히 저희도 질 수 없죠. 한국에서도 이러한 부자들의 탄생 많이 나올 수 있게 제가 계속해서 노력을 해 보겠고요. 자, 여러분들 그런데 혼자 공부하기 어려우시죠? 자, 이 자료 받고 혼자 공부를 하셔도 되는데 혼자 공부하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코집사의 무료 소통방 입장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말씀드렸다시피 무료로 입장 가능하기 때문에요. 부담 없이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입장 방법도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010-5638-5974번입니다. 자, 이 번호로 코집사 혹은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이 무료로 입장 가능하신데요. 자, 제가 계속해서 이 무료 소통방을 통해서 브리핑 드리고 있고요. 이러한 브리핑을 토대로 코인 추천들 나가고 있는데 최근에 정말 많은 상승 종목들 적중했습니다. 자, 보통 20%의 종목들 굉장히 많이 제가 추천을 드렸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저로 인해서 큰 수익을 얻어 가셨는데 자, 정말 뿌듯한 상황이고요. 자, 하지만 고작 이 정도에 만족하지 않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 전에는요. 자, 2024년 말에는요. 제가 400% 이상의 수익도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자, 그런데 다가올 2025년 특히 2월 달에는요. 400% 이상의 상승까지도 기대를 해보기 때문에 여러분들 늦지 않게 꼭 참여를 하고 큰 수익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하고 있는 게 코인에 대한 차트 분석이고요. 자, 제가 직업이 코인 트레이더이기 때문에 하루 종일 코인 시장만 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무료로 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은 영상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셔야겠죠. 자, 그리고 앞으로 이 비트코인 어떻게 움직일지 간단하게만 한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다시피 자, 이 고점 부근에서 위로 올라가지 못하고 윗꼬리가 남았다라는 걸 다들 아실 텐데요. 자, 이렇게 상승 나왔던 이유가 뭐냐? 자, 바로 트럼프의 취임식이 있었죠. 자, 트럼프의 취임식에 아직까지 이 코인에 대한 정확한 발언이 없었죠.
여러분들 다들 아시다시피 이 트럼프의 한마디 한마디가요, 코인 시장을 위로 들어올릴 수도 있고 아래로 끌어내릴 수도 있습니다. 자, 그 가운데서 저희는 이 코인 시장 당연히 기대를 하고 있는 건 이 위로의 방향성이죠. 자, 지금 다들 아시다시피 트럼프가 하는 말 하나하나에다 주식장이 출렁출렁이고 있다라는 걸 다들 아시고 계실지도 모르겠지만 코인 시장 역시 그렇게 될 확률이 굉장히 크죠. 자, 하지만 이 코인 시장은요, 트럼프가 이미 해둔 말이 있죠. 자, 바로 트럼프는요, 이 코인 시장의 대통령이 될 거다라고 하면서 미리부터 못을 박아놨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서 부정적인 말을 할 리가 없다라고 보여지고 있죠. 그래서 계속해서 이 코인 시장, 이 트럼프의 어떤 말을 하냐 계속해서 따라와 주시면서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나머지 브리핑은요, 제가 무료 소통방을 통해서 드릴 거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